아이한테 책과 가정학습만 시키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갈 때쯤에는 그게 잘못된 생각이었다는 걸 깨달았죠. 그 순간 쉽게 포기하고 집중도도 낮아지고, 그리고 무엇보다 말수가 너무 줄어든 걸 알았을 때는 내 생각이 잘못됐구나 라는 걸 알았죠.
아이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을지 오랫동안 연구를 했습니다. 도형으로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 때로는 행복이라는 단어로 아이의 이야기를 해보는 거죠. 아이들에게 생각의 기회를 만들어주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자신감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노는가베는 아이들의 생각을 펼칠 수 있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.